마태복음 그 17장 말씀 여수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 변형되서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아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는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 훈련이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면 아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시되 그럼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의미로 대우하였더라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그들이 무리에게 이름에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면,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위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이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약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와 함께 있으면 얼마나 너에게 참을이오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끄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음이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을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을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계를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계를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신문아, 네 생각은 어떠느냐 하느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광대와 곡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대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 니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 되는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는 고기를 가져 입어 열면 돈한세계를 얻을 것이니 가져 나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7장 말씀 끝! 구독과 좋아요.